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다뤄볼 주제는 카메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제가 최근에 이제 라이카 Q2를 처분하게 되면서 작은 사이즈의 카메라가 이제 또 필요하게 되었죠. 왜냐하면 이제 사용하고 있는 이 롤라이플렉스 2.8 중형 필름 카메라는 약간 무게가 살짝 좀 무거운 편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부피와 크기가 있기 때문에 휴대성에 있어서는 약간 불리한 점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마음먹고 이 출사를 나가는 것이 아니면 평소에는 들고 다니기가 조금 힘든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작은 카메라를 좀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라이카 Q2를 사용하였기 때문에 이제 중고 제품으로 라이카 Q 예전 카메라이죠. 조금 이전 버전이긴 하지만 그래도 라이카의 풀 프레임 컴팩트 카메라이기 때문에 Q를 살까도 고민을 조금 해봤습니다. 그런데 이 라이카 Q 중고 제품이더라도 대략 한 270만원 정도 하거든요. 가격대가 조금 있는 편이죠. 그래도 뭐 애플의 맥북과 같은 걸 또 비교하면 그렇게 비싸다고 생각되지는 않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래도 한 100만원, 200만원 이상의 고가의 카메라 제품이기 때문에 살짝 고민이 되긴 했지만 배제를 하고요. 또 이렇게 롤라이플렉스 필름 카메라를 사용하게 되면서 필름 카메라의 매력을 알게 되었기 때문에 필름 카메라 중에서도 소형 카메라를 조금 찾아보았습니다. 했더니 이제 거의 요즘에는 디지털 카메라가 주로 나오죠. 그래서 이제 필름 카메라 소형의 작은 사이즈의 필름 카메라는 오래전에 출시되었던 중고 제품들만 찾을 수 있었습니다. 뭐 예를 들면 미놀타, 야시카, 야시카도 뭐 조금 중형 카메라도 있죠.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찾은 카메라는 롤라이 35입니다. 이 똑같은 롤라이플렉스와 동일한 회사인 롤라이 카메라 회사에서 만든 제품이고요. 대략 롤라이 35도 예전부터 1950, 60년대부터 이제 출시가 되어서 스테디셀러로 등극한 제품입니다. 잠시 후에 저랑 같이 인터넷 화면을 같이 살펴보시겠지만 굉장히 작은 사이즈이고요. 거의 저의 손바닥 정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유명한 별칭으로는 영국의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이 사용했던 기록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글링을 열심히 해보면 관련 이미지도 발견하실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러면 인터넷 브라우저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는 ebay 사이트에 이커머스 이베이의 페이지에 들어와 있습니다. 현재 이렇게 보이시는 카메라가 롤라이 35고요. 엄청 클래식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죠. 이 카메라의 특징은 또 목측식이기 때문에 그 초점 거리를 직접 눈으로 거리를 재면서 감각적으로 구성을 해야 합니다. 설정을 해서 사진을 찍어야 하죠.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조금 확대를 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현재 이 제품은 이렇게 가죽 케이스까지 포함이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자, 이렇게 카메라 렌즈가 되어 있고요. 렌즈에도 시리얼 번호가 있어서 이쪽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엄청난 최고의 광학 제조 회사인 칼 자이스 렌즈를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양 옆에 이렇게 동그란 게 또 있죠. 이쪽 부분은 글쎄요, 그 셔터 스피드를 나타내고 있고요. 옆에는 조리개를 이제 조절할 수 있는 구동부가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카메라의 아랫부분이고요. 이쪽 부분을 이제 돌려서 열고 필름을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이쪽이 이제 뒷모습인데요. 이 롤라이 35 같은 경우에는 초기에 독일에서 생산이 되다가 그 다음에 싱가포르에서 이제 생산이 되기도 하였는데요. 후기로 갈수록 이런 금속 재질 소재들을 플라스틱으로 바꾸기 때문에 매니아들이나 콜렉터들은 이 시리얼 번호가 최대한 빠른 초기 버전의 롤라이 35를 아주 가치 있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랫부분에도 이렇게 Made in Germany 라고 표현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제 분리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내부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배터리 관련된 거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이미지를 전부 다 확인을 하였습니다. 현재 이베이에서 이게 독일에서 올려둔 제품 물품인데요. 대략 170유로까지 현재 입찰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82유로에 응찰을 했었는데요. 그동안 거의 2배가 되었네요. 그리고 남은 시간은 7시간 40분입니다. 여기서 이제 입찰을 진행할 수가 있고요. 이따가 이제 한국 시간으로 오전 4시 30분에 마감이기 때문에 저는 새벽 4시 한 15분쯤, 4시쯤 알람을 맞춰두고 일어나서 응찰에 임해야 되겠습니다. 과연 제가 이 제품을, 이 물품을 낙찰받을 수 있을까요? 그 내용은 잠시 후에 제가 새벽 4시에 일어나서 응찰을 한 다음에 또 영상을 남겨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제가 노리고 있는 물품을 소개를 해드렸고요. 그러면 제가 성공했는지 바로 확인해 보시죠. 자, 드디어 성공했습니다. 제가 밤에 한 4시쯤 알람을 맞춰뒀었는데요. 도저히 잠을 잘 수가 없겠더라고요. 제가 미처 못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요. 그런데 이렇게 공부하면서 기다리다가 낙찰을 이제 받게 되었습니다. 원래 제가 그 새벽에 한두 시간 간격으로 확인을 했을 때는 236유로로 이제 표시가 됐었는데, 1분 전까지, 입찰 마감 1분 전까지 이제 시간이 떨어지다 보니까 저도 준비를 하였죠. 마음속으로는 그래서 286유로, 50유로를 올려서 처음에 한번 시도를 해보고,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336유로까지 저의 허용 한도 금액 견적 범위이기 때문에요. 그걸 마음에 먹고 있었죠. 그런데 이제 한 대략 40초 남았을 때 제가 286유로로 응찰을 했더니 새로 고침이 되면서 271유로로 이제 표시가 되더라고요. 저와 이제 비슷하게 응찰을 한 것 같습니다. 35유로를 올렸죠. 근데 제가 이제 또 살짝 불안한 느낌이 있어서 바로 10초 안쪽으로 떨어졌을 때 336유로를 제시하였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결국 제가 당첨이 되었죠. 그래서 전체 금액은 271유로를 이제 제가 비용을 지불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배송비까지 합치면 총 306.99유로로 표시가 되었습니다. 한국 원화로 환전을 해봤을 때는 대략 42만원 정도가 되겠네요. 국내에서는 이 초기 버전의 롤라이 35 모델은 구하기가 매우 힘들고요. 지금 이쪽에 표시가 되고 있는데 조금 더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아직 ebay에 익숙하지가 않아서 여기에 이제 상품에 대한 상세 페이지가 나왔는데요. 이렇게 생겼고 롤라이 35의 모델, 이 모델을 낙찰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의 상태는 유튜브로도 영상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렌즈를 빼고 작동하는 모습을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확인을 해봤을 때도 전혀 문제가 없는 것으로 이제 확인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대략 12월 5일까지는 배송이 된다고 하니까요. 그때가 되면 또 필름을 구매하여서 같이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이베이는 또 처음 사용을 해보게 되었고요. 이렇게 낙찰받게 되어서 정말 기쁩니다. 자, 그러면은 이 롤라이 35는 12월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이제 또 배송받은 후기를 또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